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고향에 가시어 회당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셨다. 그러자 그들은 놀라서 이렇게 말했다. 저 사람이 어디서 저런 지혜와 기적의 힘을 얻었을까? 저 사람은 목수의 아들이 아닌가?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라고 하지 않나? 그리고 그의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닌가? 그의 누이들도 모두 우리와 함께 살고 있지 않는가? 그런데 저 사람이 어디에서 저 모든 것을 얻었지? 그러면서 그들은 그분을 못마땅하게 여겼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예언자는 어디에서나 존경을 받지만 고향과 집안에서만은 존경받지 못한다. 그리고 그들이 믿지 않았으므로 그곳에서는 기적을 많이 일으키지 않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예수회를 창설하신 성 이냐시오 성인의 축일입니다. 그리고 7월 31일, 7월 달도 이제 오늘로서 역사 안으로 들어가지요. 7월은 참 여러 가지 일이 많았죠. 코로나가 창궐했고, 그리고 또 금년에는 유난히 장마가 길었습니다. 8월 1일이 내일인데 내일부터 또 더운 여름이 오겠죠. 더우면은 또 더운 느낌으로, 장마에는 또 장마의 느낌으로 우리가 이렇게 맞춰가야 합니다. 나쁜 날씨는 없습니다. 내가 어떻게 대처하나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8월은 또 새로운 마음으로 우리가 시작해야 할 겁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이 이그나시우스, 우리말로는 라틴어를 따라서 이냐시오라고 합니다. 스페인 사람이죠. 스페인의 바스크라는 지방의 출신입니다. 바스크는 스페인과 프랑스의 국경지대입니다. 피레네 산맥이라는 그 고산지대에 살던 민족들이었어요. 최근까지도 독립하겠다고 그렇게 강한 의지를 보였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스페인 내전이 일어나는데 이 내전은 바로 스페인 정부군과 바스크 간의 싸움이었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백두산 근처에 있는 함경도 출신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바스크는 지금 프랑스 땅이 되었고 남바스크는 스페인 땅이 되었습니다. 이곳 출신이에요. 여기에 로욜라라는 성이 있었습니다. 우리로 치면은 로욜라라는 자그마한 마을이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 로욜라라는 마을 성주의 아들이 바로 이냐시오입니다. 기록에 보면은 11남매의 막내였어요. 한 엄마가 11명을 낳았는데 이냐시오가 7살 되던 해 엄마가 죽습니다. 그래서 좀 우울한 소년기를 보내죠. 그래서 군인이 되어서 출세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러 번 전장터에 나가다가 34살에 프랑스하고 싸우다가 대포를 맞습니다. 그래서 왼쪽 다리가 이렇게 부러져 버립니다. 싸울 수가 없었죠. 그래서 성주의 아들이었으니까 로욜라 성으로 돌아와서 1년 동안 치료를 받습니다. 다리가 부러졌으니까. 그럼 그때는 마취제가 있었느냐? 없었습니다. 수술을 하면 생사를 째야 하는 거죠. 굉장히 고통스러웠겠죠. 34살에. 그래서 이냐시오는 그 1년 동안 그 아픔을 견디면서 재미있는 책을 읽으려고 했는데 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 관한 책, 성 프란치스코 성인에 관한 책, 이런 것들을 읽다가 회개하게 되죠. 마음을 바꾸게 되죠. 아, 나도. 그래서 성지순례를 갔다 오고 이러면서 서서히 서서히 하느님의 사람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박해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결국은 더 공부를 하기 위해서 프랑스로 넘어가서, 당시 프랑스는 가톨릭 세력이 셌습니다. 거기에 있는 파리 대학교에 가서 거기에서 프란치스코 하비에르를 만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새로운 수도회를 만들자 이렇게 하게 되죠. 그래서 다시 신학 공부를 해서 46살에 신부가 됩니다. 참 재밌죠? 46살에. 그래서 결국 3년 뒤입니다. 49살 때입니다.
1546년, 제가 외웠어요. 1546년에 예수회를 설립합니다. 그러면은 그때까지 수도회를 세우면은 창설자의 이름을 따서 수도회 이름이 됐어요. 프란치스코 성인에서 프란치스코회, 베네딕토 성인이 세우셔서 베네딕토회, 클라라 수도회 이렇게 했는데, 이분은 이냐시오회가 아니라 예수님을 추종한다 해서 예수회라는 이름을 하게 됩니다. 1546년 외우기 쉽죠? 3년 뒤에 1549년에 프란치스코 하비에르가 일본으로 건너와서 천주교를 퍼뜨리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냐시오 성인은 예수회를 창설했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예수회에 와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영적으로 튼튼해야 한다. 그래서 영성수련에 관한 책을 남깁니다. 이게 예수회의 그 유명한, 지금도 우리가 피정을 가면은 이냐시오의 영성수련 방법을 여러 각도에서 우리가 훈련을 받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적으로 무장된, 영적으로 바뀐 사람이 되어야 혼탁한 이 세상에서 하느님을 찬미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 이런 길을 열어줬습니다. 그리고 예수회는 세계 각국으로 번져가면서 많은 곳에 학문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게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서강대학교라는 이 학교를 예수회에서 세웠습니다. 이렇게 해서 65살에 안타깝게도 말라리아에 걸려서 선종합니다. 1556년 7월 31일 선종했어요. 그래서 오늘이 바로 그분이 돌아가신 날입니다. 자, 이냐시오 성인이 남긴 가장 위대한 일은 과연 무엇일까? 영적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영적으로 바뀐다는 것이 과연 뭘까? 예수님의 복음 말씀에 의하면 그게 바로 회개입니다. 우리가 회개 그러면은 어둡게만 생각해요. 죄인인 우리가 뉘우친다고 생각하는데, 회개는 전에 제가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원래는 메타노이아라는 그리스 말입니다. 왜냐하면 신약 성경이 그리스 말로 쓰여졌어요.
그 메타노이아라는 그리스 말을 우리말로 번역하면서 회개라는 단어를 선택한 거예요. 정확한 번역이 아니라고 그러죠. 메타노이아라 할 때 메타는 바꾼다, 전환시킨다. 노이아는 뭐냐? 생각이라는 거예요. 생각을 바꾼다, 생각을 전환시킨다. 이게 메타노이아예요. 생각을 전환시킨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왜 나한테 이렇게 말을 하지? 쟤가 왜 나한테 이렇게 대하지? 이렇게만 생각하면 섭섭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아, 오죽하면 저 말을 했을까? 얼마나 힘들면 나한테 그런 행동을 했을까? 생각을 달리하면 모든 게 바뀌는 거예요. 오죽하면은 저런 행동을 했을까? 아, 그래서 그랬구나. 상대 입장이 돼보는 것이죠. 왜 이렇게 비가 계속 올까? 짜증이 난다. 누구나 그렇게 하기 쉽습니다. 아, 비가 오니까 어디 가지도 못하고 병상에 있는 분들은 얼마나 힘이 들까? 근데 나는 두 발로 걸어 다니니 정말 감사해야 할 일이지. 이게 바로 메타노이아입니다. 생각의 전환이죠, 여러분. 그래서 이냐시오 성인은 영성수련의 첫 번째 스타트가 바로 생각의 전환이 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자, 오늘 7월 31일 이냐시오 성인의 선종일이면서 그분의 축일이기도 합니다. 이 땅에 수많은 젊은이들이 어떻게 하면은 취직을 잘할까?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 어떻게 하면 좋은 배우자를 만날까? 젊은 사람으로 당연한 일이죠. 생각을 좀 바꿔서 내가 더 밝아지고 내가 더 열심히 하면은 내가 더 긍정적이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가 하늘의 뜻 따라 살아가면은 정말 보이지 않는 하늘의 힘이 나를 도와주실 것이다. 이렇게 좀 느긋해야 되는데, 좀 여유로워야 되는데 아무래도 부족하죠. 자, 우리가 이냐시오 성인에게 청해야 되겠습니다. 내일은 8월이 시작됩니다. 뜨거운 여름일 겁니다. 또 매스컴에서 자극적인 말을 하죠. 몇십 년 만에 폭음이 올 것이다. 폭스가 올 것이다. 매스컴 말 너무 믿을 필요 없습니다. 자, 나만 덥겠습니까?
다 덥습니다. 나만 힘이 듭니까? 모두가 다 힘든 거예요. 나만 마스크를 낍니까? 다 낍니다. 신부님은 왜 안 끼요? 그러는데 저도 안 보이는 데서 낍니다. 자, 오늘 미사를 드리면서 이냐시오 성인의 이 영성 생각을 한번 바꿔보라는 그 가르침, 우리도 새롭게 묵상하면서 이냐시오 성인의 깊은 가르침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에게도 내려서 생각을 좋은 쪽으로 바꾸면서 살아갈 수 있는 하느님의 힘 우리가 청해야겠죠. 그렇게 기도하면서 열심히 낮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